빅데이터라고 하는 엄청난 데이터를 넣어서 돌리는 것도 우리 인생을 판별해낼 수 있느냐? 못합니다. 사주가 그게 가능할까? 막말로 얘기해서. 사주는 어느 정도 딱 제가 보기에는 그런 정도냐면 그냥 사주나 MBTI나 혈액형으로 이렇게 좀 성격 검사 그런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. 그냥 믿거나 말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맞으면 뭐 하고 뭐 아니면 말고, 뭐 우리가 그 타로점 같은 거 할 때 뭐 이렇게 카드 하나 뒤집었는데 뭐가 나왔어요 뭐 이러면 그거 갖고 뭐 이렇게 약 팔고 그러면 아이 그러면 그런 거 같기도 아니고 아이씨 이렇게 딱 그런 정도 만 의지할 정도지 거기에 막 뭘 빠져서 할 만한 정도 수준 절대 안 됩니다. 그냥 그렇잖아. 지금 전 세계 뭐 구글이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든지 뭐 이런 엄청난 기업들이 정보를 막 이렇게 때려 넣는 거잖아. 그렇게 해서 지금 인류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정보량을 때려 넣어서 그걸 돌려서 나오는 게 ChatGPT 같은 그런 물건들인데도 불구하고 내 인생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이런 거 물어봐. <laughs> 내가 아냐? 이렇게 대답하지. <laughs> 근데 그 옛날 사람이 사주를 만들어냈, 야 그러면 ChatGPT 한 100만 개 합친 것만큼의 대단한 발견을 우리가 한 거고 노벨상을 줘야지. 그런 게 실제로 존재한다면. 그렇지 않겠어요? 그런데 사주에 노벨상 줍시다. 뭔 개똥 같은 <laughs> 그렇게 나오는 거지. 그래서 막 그런 거는 별로 믿을 게 못 됩니다.